오늘 한국사 수업은 교과서 백이십팔 쪽부터 사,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주제는요, 독도와 간도 그리고 항일 의병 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독도는 우리 땅이죠. 예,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독도는요, 동도와 서도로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 이쪽에 배 접안 시설이 있는 이, 이쪽이 동도이고요. 동도가 더 이렇게 가파르지 않아서, 어, 조금 그 시설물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에 경찰 경비대가, 어, 주둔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서도는요, 왼쪽에 서도는요, 어, 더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 시설물이 많지는 않죠. 자, 여기 독도는 보다시피 배를 대기가 되게 어려워요. 접안 시설이 이렇게밖에 안 돼 있어서요. 여기가 망망대해에 독도만 있거든요. 선생님도 독도를 갔었는데 그때도 그 저는 배를 대서 내릴 수 있었습니다. 파도가 심하지 않아서. 그런데, 어, 독도를 간다고 해서 누구나 배를 접안할 수 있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러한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독도를 수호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일본에게 강탈당하게 됩니다. 개항 이후에요, 일본 어민들이 불법으로 침입을 많이 했대요. 그래서 정부가 일본 측에 항의를 했고요. 적극적으로 개척 정책을 폈습니다. 일본의 태정관이라고요. 일본의 최고 행정기관이에요. 행정기구가 태정관인데 이러한 태정관에서 지령을 내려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울릉도와 독도는 자국의 영토가 아님을 명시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해요. 천팔백칠십칠 년에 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독도는요, 신라 지증왕 때 이사부로 하여금 우산국을 정벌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삼국사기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울릉도와 독도가 우리 고유의 영토로 알고 있는 거죠. 자, 대한제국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칙령을 발표합니다. 천구백 년이죠. 천구백 년에 칙령 제사십일 호를 공포했는데요. 울릉도를 군으로 승격시켜서 독도를 관할하게 했고요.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명백히 밝혔다고 합니다. 자, 어, 이게 바로 대한제국의 칙령 제사십일 호의 내용이에요. 자, 제이 조에 보면요. 군청의 위치는 태화동으로 정하고 구역은 울릉전도, 울릉도를 얘기하고요. 죽도, 석도를 관할할 것. 여기서 말하는 석도가 독도예요. 자, 이 대한제국의 칙령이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에 발표가 됐거든요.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대한제국이 독도가 우리의 영토라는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제정했기 때문에 우리는 시월 이십오일을 독도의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제국의 칙령 제사십일 호예요. 군청의 위치는 태화동으로 정하고 구역은 울릉전도와 죽도 그리고 석도를 관할할 것. 이 석도가 독도이죠. 그래서 이천 년부터요. 독도 수호대가 어, 칙령이 발표됐던 시월 이십오일을 독도의 날로 정해서 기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제가 언제부터 독도를 자기 땅으로 이렇게 빼앗아 가게 되냐면요. 바로 러일 전쟁 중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러일 전쟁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주로 동해안 쪽에서 러시아와 일본이 전투를 하게 되잖아요. 그때 독도를 보고 불법으로 자기 나라 영토에 편입을 시킨 거예요. 러일 전쟁 중에 일방적으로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하면서 시마네현에 편입을 시킨 거죠. 이때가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이일이어서요. 일본은 이월 이십이일을 다케시마의 날로 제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일제가 독도를 강점하게 되고 여기에 대한 대한제국의 대응을 볼 건데요. 의정부 참정 대신에게 올린 어, 강원도 관찰사 이명래의 보고서 내용입니다. 여기서 보면 울릉군도 심흥택의 보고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군 소속 독도가 바깥바다 백여리 밖에 있는데 사 일 배 한 척이 군내 도동포에 정박하여 일본 관인 일행이 관사에 와서 독도가 지금 일본 영토가 되었으니 실차, 시찰차 왔다라고 말해서 여기 이거를 보고합니다 라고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 참정 대신 박제순이 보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시간에 을사늑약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그때 외무대신이었죠. 그 을사늑약에 사인했던 박제순입니다. 이 박제순이 독도의 일본 영토설은 전혀 사실무근이니 그 섬의 형편과 일본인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다시 조사해서 보고하라 라고 명령을 내린 거죠. 일본 정부는요, 강치잡이, 그러니까 독도가 바다사자의 일종인 강치의 천국인데요. 강치잡이를 일본인 어부들이 이제 요구를 하니까 허가서를 제출해서 이걸 빌미로 삼아서 독도가 무주지이다, 사람이 살지 않으니까 강제로 자기 나라 영토에 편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시마네현 관민은 울릉군수 심흥택에게 독도를 영, 일본 영토로 편입했다고 통보를 한 거죠. 그래서 심흥택이 이것을 정부에 보고를 했고요. 을사늑약에 서명했던 오적 중에 한 명이었던 박제순이 독도의 영, 일본 영토설은 근거가 없으니까 일본인의 행동을 조사 보고해라 라고 지시를 내리는 내용이에요. 자, 이는 대한제국이 칙령 제사십일 호에 근거해서 독도를 명백한 우리 영토로 인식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겠죠.
자, 우리 교과서 백이십구 쪽으로 가서요, 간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간도라고 할 때 이 간자는요, 사이 간자예요. 그래서 간도의 뜻은 사이섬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섬은 아니고요. 자, 여기는 그 중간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중국과 우리나라 사이에 있는 땅, 이걸 간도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조선 후기부터 문제가 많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넘어가서 살게 되는데요. 그래서 영토 귀속 문제가 발생하게 되니까 이거 백두산 정계비를 세웁니다. 백두산 정계비, 이거는 숙종 때 세워지게 되죠. 천칠백십이 년 숙종 때 백두산 정계비를 세워서 여기에 어, 서위 압록, 동위 토문이라고 적어요. 서쪽으로는 압록강, 동쪽으로는 토문강이 있다라고 써놓은 거죠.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 토문강의 위치에 대한 해석인데요. 중국에서는 그 토문강을 두만강으로 해석을 하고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숭화강의 하류인 토문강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상의 문제 때문에 북간도 지역의 영토 귀속 문제가 발생하게 된 거죠. 자, 여기에 보면 이게 여기 쪽에 백두산 정계비가 세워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 서쪽이 압록이 되고 동쪽이 토문이 되므로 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게 백두산 정계비입니다. 어, 그래서 백두산 정계비는, 어, 조선은 이렇게 써져 있는데 조선은요, 여기, 어, 중국의 입장에서는 서쪽으로는 압록강인 건 맞잖아요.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 토문강을 중국은 두만강으로 해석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여기 숭화강 하변, 하류에 토문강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렇게 해석상의 문제 때문에 이 북간도 지역의 귀속 문제가 발생하게 된 거죠. 특히나 이 지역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대한제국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요. 이 간도에 관리사를 임명합니다. 이범윤이라는 사람을 어, 간도관리사로 임명을 해서 간도를 관할하게 했어요. 자, 이걸 보았을 때 대한제국에서는요, 간도를 우리나라 땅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을사늑약으로 우리가 외교권을 일본에게 뺏기잖아요. 자, 일본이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가진 상태에서 일본이 마음대로 간도가 청나라의 영토다라고 인정해주고요. 철도 부설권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간도협약이고요. 이 간도협약으로 간도 땅은 완전히 일본의 땅이 되게 된 거죠. 아, 죄송해요. 청나라 땅이 되게 된 거죠. 일제가 인정해줘서 청나라의 땅이 되게 된 거죠. 자, 우리 교과서 이제 백이십, 백삼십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 쪽으로 가면 항일 의병이 일어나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항일 의병 전쟁에 대해서 볼게요. 한말의 의병은요, 세 차례 크게 일어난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앞서 수업 시간에 제가 다 세 번의 의병을 다 그 설명을 하긴 했어요. 수업을 하면서. 자, 을미사변과 단발령이 내려지니까 여기에 반발해서 한말 최초의 의병, 을미의병이 일어났고요. 지난 시간에 을사늑약을 배웠는데요. 을사늑약에 반발해서 을사의병이 일어났고요. 또 천구백칠 년에 정미년이죠. 고종을 강제 퇴위시키고 그 다음에 군대를 해산시켰잖아요. 여기에 반발해서 정미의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한말 최초 의병인 을미의병부터 보도록 할게요. 을미의병은요, 명성황후 시해 사건, 그러니까 을미사변이 되겠죠. 자, 을미사변과 을미개혁에서 내렸던 단발령을 계기로 전국적으로 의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특히 을미의병의 특징은요, 보수적인 유생층이 주도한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대표적으로 유인석이나 이소응 같은 사람이 있는데요. 자, 이 을미의병은요, 단발령 때문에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아관파천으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가자마자 단발령을 취소합니다. 그리고 나서 의병 해산 공고 조칙을 내리죠. 자, 이제 단발령을 철회했으니 의병을 해산해라 라고 왕이 명령을 내리니까 유생들은 왕 말 잘 듣잖아요. 그래서 자진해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산된 의병들이요, 동학농민운동이나 또는 활빈당이라고 하는 무장결사 조직을 만들기도 했대요. 자, 두 번째, 을사의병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년이죠. 바로 을사늑약에 반발해서 일어났고요. 을사의병의 특징은요, 평민의병장이 활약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요, 을미의병에서는 유생들이 주로 우-, 어, 주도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때는요, 우리, 어, 평민의병장 없었거든요. 그런데 을사의병 때는 평민의병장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대표적인 평민의병장으로는 신돌석을 어, 예로 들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을사의적 때 최익현, 최익현이요, 전북 순창에서 의병을 일으키는데요. 이때 이미 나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고령에 의병을 일으켰다가 관군들이 이걸 진압하러 와요. 관군하고 싸울 수 없다라고 해서 최익현이 잡히게 되고요. 그래서 최익현은 잡혀가지고 쓰시마 섬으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자, 쓰시마 섬으로 유배를 가서요. 자, 적이 주는 음식 먹을 수 없다. 일본 놈이 주는 음식 안 먹겠다. 그래서요, 최익현은 여기에서 아사, 굶어 죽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대단히 꼬장꼬장 하시죠. 예, 대표적인 위정 척사파예요. 자, 이제 세 번째 정미의병에 대해서 볼게요. 천구백칠 년이 정미년이고요. 정미의병이 일어난 이유는 두 가지죠. 고종이 강제 퇴위됐고요. 군대 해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는 바로 이 해산된 군인들이 의병에 가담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해산된 의병들이 어, 무기를 들고 정미의병에 참여를 하죠. 그래서 정, 그 화력이 많이 세지잖아요. 전국적인 의병 전쟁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특히 전국이 십삼 도로 나누어져 있었는데요. 십삼 도 창의군을 결성해요. 십삼 도 창의군의 총대장이 이인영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인영은 각국의 외교사절단을 향해서 의병을 국제법상의 교전단체로 승인해달라고 호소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의병은 국제법상으로 일제에 맞서서 싸우는 교전단체로 승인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서울 진공작전, 서울로 치로, 치고, 서울을 치러 들어가는 거죠. 이때 이제 허위가 선발대로 가게 되는데요. 천구백팔 년이고요. 동대문까지 진출을 했다고 하는데 일본군에게 이렇게, 어, 저게, 지게 돼요. 그래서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 뒤에서는요. 그 뒤에는 자, 호남 의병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호남에서요, 굉장히 의병 활동을 열심히 해요. 가장 활발하게 의병을 했던 지역이 바로 호남이죠. 우리 지역이고요. 특히 보성 출신의 안규홍은 머슴 출신으로, 어, 활약한 호남 지방의 의병이었다고 합니다. 호남 의병도 굉장히, 어, 활발하게 이제, 음, 천구백팔 년, 구 년에, 어, 활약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 을미의병이라고 한다면요. 을미의병에는 유인석을 들 수 있겠죠. 유인석이 대표적으로 을미의병을 일으킨 대표적인 그 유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을사의병에는 최익현, 민종식 이런 사람들이 을사의병을 일으켰어요. 특히 을사의병에서 평민 출신 의병장 신돌석을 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다음 그리고 나서 정미의병이 있는데 정미의병은 십삼 도 창의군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서울 진공작전을 폈다라는 내용은 알아둬야 됩니다. 그 이후에는요, 이 우리 전라도 지역의, 어, 보성 출신의 안규홍이라든가 전해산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어, 의병 활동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보면 영국 기자 맥켄지가 찍은 사진입니다. 정미의병 때의 사진인데요. 여러분 보다시피 이분은 해상 군인인가 봐요. 군복을 좀 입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이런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어, 여긴 되게 어려 보이잖아요. 학생처럼 보이기도 하고 일반 농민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미의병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의병에 참여했음을 볼 수 있고요. 이 맥켄지의 사진을 바탕으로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에서 이 의병의 모습을 보여주는 요, 요 장면이 나왔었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드라마에서 맥켄지처럼 외국 기자가 와서 이 의병들을 만나가지고 어, 인터뷰하는 장면이 드라마상에도 나오죠.
자, 맥켄지가 의병들을 만났어요. 만나가지고요. 어, 언제 전투를 했습니까? 물어봤어요. 오늘 아침에 저 아랫마을에서 전투가 있었습니다. 일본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기기 힘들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싸우다 죽게 되겠지요. 그런데 일본의 노예가 되어 사느니 자유민으로, 자유민으로 싸우다 죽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진 속의 어린 소년은 왜 총을 들고 항일 의병투쟁에 나섰을까요? 영국 기자 맥켄지는 의병을 만나서 취재한 뒤에 한국인은 비겁하지도 않으며 애국심이 무엇인지를 몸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자, 정미의병장, 정미의병 때 의병장들의 신분, 직업별 분포인데요. 이때 보면 양반 유생이요, 육십삼 퍼센트예요. 육십삼 퍼센트. 예, 육십삼 명이죠. 육십삼 명이고요. 거기에 비하면 농민이 사십구 명이에요. 굉장히 많아진 거죠. 그 이전보다 많아졌고요. 사병, 무직, 포수, 광부, 굉장히 학생도 있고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정미의병에 참여했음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교과서 백삼십일 쪽 아래에 나와 있는 여성 의병장 윤희순의 이야기인데요. 윤희순은요, 안사람 의병가를 지어서 여성도 의병에 참여하여 항의를, 참여하도록 항의의식을 깨, 일깨웠대요. 자, 이 왼쪽에 나와 있는 게, 어, 안사람 의병가인데요. 우리도 의병하러 나가보세 라고 했어요. 예, 여자들도. 특히 군대 해산 이후에는 일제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 삼십여 명의 여성으로 안사람 의병대를 조직해가지고요. 고된 훈련도 마다하지 않았고 죽는 순간까지도 항일투쟁의 열정을 불사른 그는 여성 항일운동의 선구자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성들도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었죠. 자, 교과서 백삼십이 쪽으로 가서요. 남한 대토벌 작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한 대토벌 작전은요, 바로 호남 의병을 탄압하기 위해서 전개한 작전입니다. 천구백구 년에 호남 의병을 탄압하기 위해서, 어, 활동을, 아니, 그 남한 대토벌 작전을 벌였고요. 그 토끼몰이식 이렇게 포위를 해가지고요. 포위망을 좁혀오는 방법으로 호남 의병장들을 다 모조리 잡아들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백삼십이 쪽에 보면 남한 대토벌 작전으로 체포, 체포된 호남 지역 의병장들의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그 사진은요, 그 대토벌 작전으로 잡혀가지고 대구 감옥소로 다 이송이 돼요. 그리고 나서 모아놓고 사진을 찍은 거죠. 여기에는 아까 말했던 안규엉, 그 다음에 아, 양진여, 양상기, 심남일 뭐 이런 의병장들이 다 포함돼 있어요. 이분들을 이렇게 사진 찍어놓고요. 모두 다 사형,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자, 이 남한 대토벌 작전으로 의병 활동이 크게 위축이 되고요. 많은 사람들이 의병을 하다가 이제 국내에선 힘들잖아요. 국외로 근, 근거지를 이동해서 항전하게 됩니다.
항일 의병전쟁의 의의를 살펴보면요. 제국주의 침략에 맞서서 자유 독립을 수호하려는 투쟁이었고 일제의 한국 강점을 지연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중요하죠. 천구백십 년대 무장 독립 투쟁, 그러니까 무장 독립 전쟁으로 계승이 되는 거예요. 만주나 연해주에서 이제 무장 투쟁을 어, 전개하게 되는 거죠. 항일 의병전쟁의 한계는 일부 유생들 있잖아요. 유생 의병장들의 차별적인 신분의식 때문에 한계가 드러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는 어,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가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물어봤어요. 가, 저 멀리 섬이 보이죠. 이 섬은 동남쪽으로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가 가 눈으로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일찍이 세종실록 지리지에도 우산과 무릉 두 섬은 울진현 동, 정남, 정동쪽 바다에 있는데 두 섬은 서로의 거리가 멀지 않아서 날씨가 밝으면 볼 수 있다라고 쓰여져 있대요. 그래서 이 두 섬 바로 울릉도에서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독도가 보인다는 거죠. 자, 독도를 물어본 문제예요. 안용복이 일본으로 건너간 배경을 조사한다. 안용복은 숙종 때 어부인데요. 두 번이나 일본에 가서 독도가 우리 땅임을 확인받고 돌아옵니다. 맞죠? 대한제국이 반포한 칙령 제사십일 호의 내용을 분석한다. 오늘 배운 내용입니다. 어, 사실 제 칙령 제사십일 호에 어, 독도가 우리 땅임을 명시하고 있죠. 맞습니다. 일본이 러일전쟁 때 불법으로 편입한 영토가 독도죠. 지증왕이 이사부를 보내서 복속한 지역 우산국, 우산국을 복속했다. 맞죠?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기 위해서 영국이 점령한 섬은요, 거문도잖아요. 우리 거문도 사건 배웠죠? 따라서 독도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오 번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밑줄 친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이달에 단발령을 강행했어요. 그래서 전국민이 분노해서 일어났고요. 대표적으로 의병이 일어났는데 유인석이 있어요. 그래서 을미의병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단발령에 반발해서 일어나게 됐고요. 유인석과 같은 위정척사 사상을 가진 유생들이 주도를 한 게 을미의병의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대화와 관련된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제 의병들이 동대문 밖에 삼십 리까지 진격했대요. 바로 서울 진공작전을 이야기하는 거죠. 서울 진공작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들었네. 의병들이 외국 공사관의 국제법상의 교전단체로 인정해 줄 것을 요구했다. 바로 정미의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미의병에 대한 설명을 고르면 되는데요. 단발령에 반발한 건 을미의병이죠.
평민의병장이 처음 등장한 건 을사의병이고요. 십삼 도 창의군이 연합작전을 폈다라는 게 정미의병에 대한 설명이겠죠. 국왕의 공고조칙으로 대부분 해산한 건 을미의병이고요. 참여 세력의 일부가 활빈당을 조직한 것도 을미의병에 대한 설명이니까요. 답은 삼 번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요, 독도와 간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우리 항일 의병 전쟁에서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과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어지는 호남의병의 활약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항일 의거 활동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